흔들어 봐요. 해봐요. 아닌데, 안
편마모가 아주 심하네. 이 고객님께서는 그 타이어 교환을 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타이어 양쪽 안쪽으로 편마모가 아주 심하게 들었어요. 그래서 철심이 나올 정도로 심하게 들었는데 이 차량은 얼라이먼트 교정을 해야 되는데 항상 얼라이먼트 교정에 앞서서 가장 먼저 선행해야 될 일이 시운전을 통해서 핸들의 각, 그 다음에 쏠림 또는 그 엔진으로부터 올라오는 진동, 노면으로부터 올라오는 진동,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좌우 핸들 각입니다. 이 좌우 핸들 각이 맞으면 그 얼라이먼트 교정하는데 어려움이 없는데, 얼라이먼트 각이 맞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핸들 좌우 각이 맞지 않는다 그러면은 굉장히 일이 커지죠. 그래서 얼라이먼트 교정에 앞서서 먼저 시운전을 통해서 좌우 핸들 각, 또 핸들이 똑바르게 직진하고 있는지 그걸 먼저 실험을 해보고, 뒤 타이어에서 소음이 엄청나게 올라오네. 핸들 각은 어느 정도 맞는 것 같네. 핸들 각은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안 맞는 차들은 이런 식으로 가거든. 근데 이거 핸들 각은 직진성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뒤에 타이어가 지금 소음이 많이 올라와요. 자, 여기서 핸들 각을 한번 볼게요. 자, 좌회전을 유턴을 해서 최대 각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비춰보세요. 여기 보면 지금 요 위치가 지금 1시, 1시 반 정도, 대략 1시 정도 이렇게 왔죠. 그러면 반대 방향으로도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11시 방향 정도 오면 맞죠?
자, 여기에서 잠시 한번 한산한 곳이니까 한번 여기서 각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는 좌회전했는데 우회전 각을 한번 돌려볼게요. 자, 잘 맞네요. 이래 돼야 되거든요. 자, 어느 차량들은 아까 1시 방향이었는데 이렇게 8시 방향 정도 온다든지 이렇게 되면 좌우 회전 감기는 회전수가 다르겠죠. 그럼 이 차량의 핸들 총 회전수를 한번 볼게요. 자, 1시 방향에서 뭐 여기를 기준 잡아도 되겠지요. 상관없어요. 여기를 잡든 여기를 관계없는데요. 여기를 잡을게요. 1시 1회전, 2회전, 오! 자, 다시 여기부터 합시다. 자, 11시 방향 1회전, 2회전, 2회전하고도 다른 차들은 기본 3회전이 되는데 2회전하고 한 4분의 3 되네요. 나중에 들어가서 이 각도를 한번 계산 한번 해봅시다. 지금 이 차량은 회전이 중요한 게 아니고 1시 방향이고 반대 방향으로 최대로 감았을 때 11시 방향. 그러면 11시 방향과 1시 방향이면 각이 맞는 거죠. 어느 차들은 이렇게 돌아오는, 이렇게만큼 차이 나는 차들도 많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쪽으로는 적게 돌아온다라면 우회전으로는 핸들이 많이 감기고 좌회전으로는 적게 감긴다면 이런 경우도 있어요. 어느 고객분인데 얼라이먼트 교정을 하고 핸들이 이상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운전을 해보면 차는 잘 가요. 별 불편함을 못 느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분이 아파트에 사시는데 운전하는 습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평상시에 자기가 주차하는 습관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얼라이먼트 보기 전에는 이 정도 들어가서 이렇게 해서 후진을 하면은 차가 주차가 가능했는데 얼라이먼트 교정을 하고 난 뒤부터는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례가 있어요. 이 차는 다행히도 좌우 회전각이 잘 맞는 거예요. 연식이 좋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전혀 틀어짐이 없어요. 이거는 얼라이먼트 교정만 하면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들어가서 얼라이먼트 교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운전 하는데 뒤에서 너무 큰 소음이 올라와서 뒷타이어를 확인을 해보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완전 울퉁불퉁하죠. 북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이러니까 그대로 소음이 실내로 들어오죠. 이쪽에는 괜찮은데 이쪽에 그래, 안쪽에 다 교환해야 돼. 아까 이 얘기거든. 똑바로 갈 때 이 방향이잖아, 그죠? 이 방향에서 좌회전을 했을 때 핸들이 다 감겼을 때 위치가 여기 오면 딱 스톱했단 말이야. 더 이상 안 간단 말이지. 그죠? 최대 회전각이거든, 이게. 이럴 때 보통 핸들이 한 40도 정도, 타이어가 40도 정도 회전을 하거든요. 그러면 반대 방향으로 더 이상 안 돌아가죠. 11시 방향과 1시 방향에 오면 정확하게 일치한다는 거지. 그래서 아까는 1시 방향이 왔는데 이게 이 정도밖에 안 왔다. 그러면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여기서 이만큼 각이 탈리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쪽에서는 더 많이 돌아왔다는 얘기거든. 덜 돌아간 만큼 더 많이 왔기 때문에 그 편차는 두 배라는 거예요. 두 배. 이 조금 덜 돌아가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이만큼 덜 돌아간 만큼 이 반대편에서는 그만큼 더 돌아왔다는 거죠. 이 적게 돌아가는 만큼 더 돌아왔기 때문에 이것과 이것의 좌회전과 우회전의 편차는 두 배라는 거죠. 이게 심각하다는 거지. 그래서 어떤 분들은 유턴을 했는데 전에는 유턴이 그 도로에서 똑같이 됐는데 어느 순간에는 유턴이 안 된다는 거지. 한번 교정을 해야 된다는 거지. 그러면 분명히 이 좌우 핸들각을 한번 맞춰봐야 돼요. 이 맞춰봐야 돼. 딱 맞죠? 11시 방향, 1시 방향. 이 차는 좌우 회전각이 정확하게 맞는 차예요. 아주 좋아요. 편마모 발생되는 것만 교정을 하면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Good.
그 시운전 했을 때 그 소음이 굉장히 컸던 이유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높이 차이가 다르죠. 손을 만져보면 울퉁불퉁 울퉁불퉁 합니다. 이 만져보면,
옆에 이렇게 찍으면 안 될까요, 여기서?
예, 여기 낮고 높고 낮고 이런 식으로 이게 굴러가면서 차량에 하중이 실리게 되면 소음이 엄청 크죠. 이 다 깎였잖아. 손 다친다고. 이 안에 와이어가 다 보일 정도로 편마모가 심해요.
방금 측정한 이 차량의 현재 데이터 값입니다. 자, 지금 타이어 편마모가 진 이유가 제가 판단하기에는 이 토우 값 정도의 차이하고, 제가 볼 때는 이 캠버 값은 정상 범위에 들어오지만 장차 앞으로 탈 걸 계산을 해서 조금은 올려줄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가지고 이 정도의 가지고 굳이 작업 범위를 확대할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차량은 타이어 편마모의 정도를 고려해 보면 이 토우 값만 조정을 해서도, 이 값만 조정을 해서도 충분하게 고객이 만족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캐스터 값도 엄밀하게 따지면 0.5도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차량 쏠림은 약간 편차는 있겠죠. 그러나 우리나라의 도로 사정을 보게 되면 로드 크라운 있지 않습니까? Road crown. Road crown을 생각해 보면 오히려 이 데이터 값이 기존의 정상적인 범위 들어오는 것보다 훨씬 좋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빨간불이 들어왔다 해서 이 데이터 값이 나쁜 것이 아니고 이 빨간불하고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파란불 들어오면 다 좋다고 생각하시거든요, 고객분들은. 이 파란불과 빨간불은 이 제원에서 벗어났다라고 하는 이야기지, 이 차의 특성을 생각해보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데이터가 나왔을 때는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퀄리티를 얻을 수 있습니다. 굳이 이 값을 우리가 조정해가면서까지 작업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물론 편차가 많이 나면 해야 되겠죠. 그러나 편차가 적기 때문에 굳이 할 필요가 없고요. 이 캠버 값도 조금 올려주면 좋겠죠. 앞으로 차를 더 오랫동안 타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올려주면 타면서 캠버 값이 마이너스로 가겠죠. 그걸 고려해보면 좋을 듯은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 같으면 조금 캠버 값을 올려줄 필요성은 있어요. 그리고 이 값을 보면 이 값을 맞춰주기 위해서는 모든 부품을 다 교환을 해야 되겠죠. 제가 임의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캠버와 토우 값은 제가 조정을 할 수 있지만 이 캐스터 값은 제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예전 차량들은 이 캐스터를 조정할 수 있는 그런 부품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지금 이 카렌스 같은 경우에는 이 캐스터 값을 조정하기 위해서는 lower arm을 교환한다든지 아니면 쇼바 mounting을 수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큰 작업을 해가면서까지 이 데이터 값을 수정할 필요가 있겠느냐 하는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고객분들을 생각하신다면 작업이 좀 귀찮긴 하지만 이 아주 정상적인 범위 안에 들어와 있지만 앞으로 몇 년간 차 운행할 걸 고려해 보면 이 캠버 값을 조금 플러스 방향으로 약간 올려줄 필요성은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물론 이것도 고객분이 비용을 지불하고 원했을 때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고객분께서 큰 비용을 지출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의사가 없으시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토우 값을 약간 플러스 방향으로 해줍니다. 그러면 캠버 값이 마이너스로 좀 간다 하더라도 힘이 상쇄되는 거죠. 캠버는 이렇게 벌어지려고 하는 성질과 toe는 플러스 방향으로 주게 되면 앞으로 이렇게 모이니까, 예전에 toe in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toe in 방향으로 해주게 되면은 벌어져서 편마모지는 양과 toe in 값으로 인해서 바깥면이 약간 편마모지는 것을 힘을 상쇄시켜서 차는 직진 방향으로 운행이 가능하고요. 전혀 타이어 편마모가 지지 않고, 물론 여기에서는 타이어 공기압을 항상 적정한 상태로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캠버 값을 조금 조정해도 되겠지만 여기까지는 하지 않고요. 토우 값만 조금 더 플러스로 해서 이 마이너스 값이 마이너스로 가는 것을 상쇄시키는 그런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캐스터 값은 수정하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이 핸들이 무거움에 영향을 주는데 이 정도 가지고는 전혀 영향을 줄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이 캐스터는 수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또 수정하는 방법은 이 쇼바 mounting 위쪽에 휠 하우스 쪽에서 mounting을 가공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엄청난 작업을 하면서 차에 손상을 시키면서까지 이 캐스터 값을 수정할 정도의 수치는 아니기 때문에 그 작업은 고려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좌우 마찬가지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원리는 똑같으니까 이 toe만 가지고 캠버 값을 약간 상쇄시키는 그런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캠버 값을 플러스나 마이너스 방향으로 조정하기 위해서는 이 지금 볼트 두 개 보이는 거 있죠? 쇼바 볼트를 상단부 볼트를 빼내고 그 위치에 캠버 볼트를 삽입을 해서 그 캠버 볼트로 캠버를 플러스 마이너스 방향으로 교정을 한 다음에 차량을 안착시키면 되는데요. 지금 이 차량은 이 정도의 수치, 앞으로 탈 걸 고려한다 하더라도 굳이 이 캠버 볼트를 교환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캠버는 작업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토우만 작업을 해서 타이어 편마모지지 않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조금 전에 그 데이터에서 이쪽과 이쪽의 편차가 둘이 합하면 제로였거든요. 이쪽이 플러스 2 정도, 마이너스 2 정도, 이쪽이 플러스 2 정도 그랬으니까 핸들을 바로 잡으면 거의 제로 제로 왔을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제가 좀 교정을 했는데 지금 제로 제로로 맞춰놨어요. 그럼 이 값을 조금 이 마이너스를 상쇄시킬 수 있는 그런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토우 값을 가지고 toe in으로 만들어서 굳이 이 캠버를 수정하지 않아도 편마모가 지지 않게끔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토우 값만 가지고 편마모를 방지하는 그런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값을 어느 정도 맞춰야 할지 그것은 정비사의 노하우겠죠. 제가 작업하는 범위 내에서 평상시 하던 대로 제가 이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toe를 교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를 보게 되면 고객분들이 보시면 차를 완전히 망가뜨려 놨죠. 아까는 더 좋았는데 차를 더 못쓰게 만들어 놨죠. 이 빨간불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캐스터 값도 이 정도면 큰 문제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굳이 맞추려고 그러면 작업 범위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현실성을 고려해서 요 정도의 토우 값을 주게 되면 이 마이너스인 캠버 값도 충분히 상쇄시킬 수 있으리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타이어가 한번 교환할 정도의 주기까지는 저는 별 문제가 없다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작업을 여기에서 이 교정 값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